어, 오늘은 어, 백중삼재인데 그 일본에 있는 민언련 보살님, 민정 보살님의 어, 아버님의 어, 십구 주기 오늘 기일이기도 합니다. 음. 저 불국토에는 여기서부터 같이 봉독합시다. 사리불이야 저 불국토에는 항상 천상의 음악이 연주되고 대지는 황금을 이루어졌으며 밤낮 여섯 차례에 걸쳐서 만다라와 꽃비가 내리느니라. 그 나라의 중생들은 항상 이른 아침마다 여러 가지 아름다운 보살바구니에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조반전에 돌아와서 식사를 마치고 산책하느니 사리불이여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음 이루어졌느니라. 그리고 사리불이여 그 나라에는 항상 아름답고 기묘한 여러 가지 깔을 가진 새들이 있는데 백화 공자 앵무새 사리새 가름 공명조 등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항상 화평하고 맑은 소리로 노래하느니라. 이 소리 도건과 오력과 칠보리분과 팔정도를 설하느니라. 그 나라 중생들은 이 소리를 듣고 나서 모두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며 너를 생각하느니라. 나 무아미타불. 이제 극락세계에는 천상의 음악이 다 끌리고 거기에는 모든 것이 황금으로 대지가 이루어졌고, 음? 밤낮으로 그냥 폭우가 치는 것이 아니라 꽃비가 내립니다. 하늘에 꽃비가 내리고, 음? 그리고 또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눈을 비비고 밥을 먹을 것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바구니에 그 꽃이 활짝 핀 꽃을 따서 담아가지고 십만억 부처님 국토로 다니면서 이제 꽃공양을 올린단 말이에요. 공양을 올리고 와서 이제 자기들 밥 먹는 거야. 여러분들 밥 먹을 때 한 번도 집에서 밥 먹을 때 부처님께 공양 올립니다 하고 안 먹었지. 왜 똑같은 밥 먹는데, 똑같은 밥상 차려가지고 먹는데, 사나면 딱 합장하고 부처님 이 공양 드십시오 하고 내가 먹으면은 그대로 불공이라 그것이. 그런데 자기 입에 넣기만 바빠. 딱 아침에 딱 공양해서 밥 먹기 전에 부처님 이 공양 드십시오. 우리 조상들 이 공양 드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이 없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나무아미타불 열 번 하고 밥 먹으면 얼마나 좋아. 똑같은 밥을 먹더라도 생각이 전혀 달라, 생각이. 그렇게 생각하고 밥을 먹는 사람 밥 먹으면서 핸드폰 안 봐. 밥 먹으면서 테레비 안 봐. 밥 먹으면서 신문 안 봐. 부처님께 공양 올려서 밥 먹으면서 신문 보고 밥 먹으면서 핸드폰 눌리면 되느냐 말이에요. 요즘 사람들이 식당 가서 밥 먹는데 보면요, 밥은 먹으면서 그냥 핸드폰 보고 앉아서, 어? 그러면은 밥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밥을 딱 먹더라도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으면서 공양계를 다 하면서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재불 모든 성인들께 올리고 만중생들께 올립니다. 이렇게 하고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밥 먹으면서 나무아미타불 열 번 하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 열 번 하면은 반드시 극락 간다 했기 때문에 오늘 이 밥을 먹고 아침을 먹고 점심을 못 먹고 저 세상 가더라도 나는 극락 간다 이런 신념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신념으로 사는 사람이 어? 아침 먹고 나쁜 짓 하다가 점심 먹겠어요? 항상 언제든지 우리는 죽음이 준비되어 있네. 죽음이. 죽음이 딱 닥쳤을 때, 아, 나는 아침 먹고 열 번 나무아미타불을 했으니까 반드시 극락 간다. 응? 이 세상으로 이렇게 사는. 이렇게 살았을 때 하루가 얼마나 보람있고 하루를 후회하지 않고 살 수 있다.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음? 밥 먹으면서 핸드폰 보고 밥 먹으면서 잔소리하고, 여러분들 꼭 가족끼리 싸울 때 언제 싸워? 밥 먹으면서 싸워, 싸우지, 그러지? 어? 그래서 극락세계 대중들은 자기가 밥 먹기 전에 부처님께 어, 십만억 부처님, 부처님께 와서, 한 부처님도 아니야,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 다 올리고 와서 자기들이 밥 먹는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밥 먹기 전에 어? 십만억 부처님께 다 한꺼번에 차 일일이 찾아가서 할 수 없으니까 시방세계 부처님께 공양 올립니다. 그럼 백, 십만억 아니라 백만억이야. 어? 시방세계 모든 부처님께 다. 복 짓는 법이 참 쉬워요. 복 짓는 법이. 이 쉬운 복 짓는 법을 안 하고 사니까 참 세상 사람들 보면 답답해. 어? 왜 저렇게 살까? 응? 시방세계 부처님께 이 공양 올립니다 하면은 십만억 아니라 백만억도 넘어. 어? 그렇게 하면은 밥 한 끼를 먹더라도 소화가 잘 되고, 어? 밥 먹고 나서도 그것이 에너지가 되고 그것이 힘이 된다. 밥을 먹되 긍정적으로 먹느냐, 부정적으로 먹느냐, 무관심하게 먹느냐에 따라서 소화하는 것이 전혀 달라요. 그리고 사리불이여, 그 나라에는 항상 아름답고 기묘한 새들이 여러 가지 빛깔을 가지고, 음? 백화, 공자, 앵무새, 사리새, 가랑빙가, 공명교 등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노래한단 말이에요. 극락세계. 음? 그냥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너무나 맑고 청아하고 아름다워. 저 정토사에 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요, 수많은 새들이 지저귀해요. 수많은 새들이. 어떤 때는 아침에 그냥 계속 새들이 지저귀인 게, 이건 뭐 저 위에, 저 위에서 누가 그 저기, 어? 방송으로 뭐 새, 새, 새 우는 소리를 내놨나 해서 한번 내 조사를 해봤어. 그런데 여기 새들이 그냥 아주 규칙적으로, 어? 어떤 음악보다도 더 좋아요. 아래께는 저녁 때 내가 연밭을 도는데 한 여섯 시쯤 됐나? 저 연밭 끄트리에서 보니까 법당 위로 상무지개가 켜가지고 그냥 상무지가 쫙 켜져 있단 말이야. 무지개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그런데 저기서 보니까 연꽃 이파리가 전부 부처님을 향해서 그냥 연꽃 이파리가 똑바로 있든지 어떤 놈 삐딱하게 있든지 이러는데 연꽃 이파리가 바람도 불지 않아서 그날 전체가 부처님을 향해서 이렇게 머리를 다 숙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 보셨어요? 못 봐서? 내 유튜브 만들어 놓은 거 못 봐서? 관심 없어, 여러분들은. 정토사 관심 없어. 스님 유튜브 그렇게 올려도 관심 없어. 어, 스님 잘 봤습니다. 하나 올리는 사람 우리 하분옥보살 뿐이야. 어? 여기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토사에 관심을 갖느냐 하면 하루에 우리 홈페이지에 방문객이 천 명이 넘어요. 이, 삼 일째는 천삼백 명이 들어왔어요. 어저께는 천이백오십 명이 들어왔어요. 홈페이지 하루 방문객이, 어? 그 전에 백 명 정도 들어왔어요. 요즘은 계속 하루에 천 명 이상이 정토사를 방문한단 말이에요. 어? 그게 전부 엠지세대야, 엠지세대. 그래서 컴퓨터 관리하는 컴퓨터 회사에다가, 어? 홈페이지 관리하는 회사에다가, 야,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 아, 스님, 천 명 들어오는 절이 없어요. 하루에 천 명씩 방문하는 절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도 고마워서 관리를 잘해줘서 그런다고 어, 백만 원을 보내주면서 여름 회식하라고 보내줬어요. 정토사의 홈페이지에 들어온 사람들이 얼마야? 삼십칠만 오천 명이 돼요. 그 사람들이 정토사는 안 와봐도 정토사에 대해서 환하게 알고 있는 거야. 지금 홈페이지 관리하고, 어, 네트워크 관리하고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지 몰라요. 내가 저걸 만들어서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리면은, 어? 누가 들어왔나 이렇게 들어, 누가 들어온 거 알거든요. 나 보면 정토사 신도는 없어. 어? 전부 딴 사람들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여기 보고 아름답다고 유튜브 보고는 어? 템플스테이 가라 그러고, 어? 또 부모님 돌아가시면 아, 정토사 아름다우네, 정토사 가서 사십구 재 지니라 그러고 전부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 신도님들 정토사 홈페이지 들어와 본 사람 한번 손 들어봐. 한 분, 두 분, 세 분, 세 번뿐이야. 어? 네 분, 어? 뭐 얘기할 상대가 안 되니까 이제 그만합시다. <laughs> 그래서 그 새들이 노래를 하고, 음? 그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전부 뭐냐? 법문으로 들려. 그냥 지저귀는 소리가 아니고 법문으로 오건과 오력과 칠보리분과 팔정도를 전부 소리, 설하는 소리를 듣고 설하, 부처님의 법문을 설하고, 그 소리를 들은 중생들은 뭐냐? 무슨 생각하느냐? 염불, 염법, 염성을 생각하고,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 가르침을 생각하고 스님들을 생각하고, 어? 부처님을 늘 항상 생각하는 것을 염불이라 그래요. 어제 저녁에도 우리가 여기서 어, 어제 저녁에 철야기도가 있어서 저녁기도가 있어서 저녁기도 하는데, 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만은, 음? 그, 아, 나도 기도하면서, 어? 그 염불 삼매에 다 들면 말이죠. 마음이 그렇게 편안하고, 음? 정신이 그렇게 맑을 수가 없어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해놔도 신도들은 안 오는 거라. 신도들은. 또 철야기도 오는 사람만 또 정해져가 있어요. 그래서 염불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 가르침, 진리를 생각하고 또 스님들을 생각하는 그 생각이 항상 염불, 염법, 염, 염불, 염법, 염성에 대한 생각이 떠나지가 않는다. 자, 합장하시고 사리보리야 그때는 이 새들이 실지로 제업의 과보로 생긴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 불국토에는 사막도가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이여 불국토에는 사막도라고 하는 이름조차도 없는데 어찌 사막도가 실제로 있겠느냐. 이와 같은 새들은 모두 아미타불께서 법문을 널리 베풀고자 하여 화연으로 이루어진 것이니라. 사리불이여 그 불국 풍이 불면 모든 보석으로 장식된 가로수와 나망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데 그것은 마치 백천가지 악기가 합주하는 듯 하느니라. 그 소리를 듣는 사람은 모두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며 스님들을 생각할 마음 저절로 우러나느니라. 사리불이여 그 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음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나 아미 아부. 그 세계에는 이제 공자경무, 사리세, 가랑민가 등이 있어가지고 막 그 노래를, 극락세계 노래를 부른단 말이에요. 그 극락세계는 노래를 새들이 노래하는데 그것이 그냥 어? 잡스러운 노래가 아니라 부처님의 그 법문을 쓰라는 거예요. 요즘 내가 뉴진 스님이라는 그 여러분들 아시죠? 어. 이 스님이 스님은 아닌데 스님을 모양을 하고 가사는 아니지만 장삼을 입고 그냥 노래를 막 한단 말이에요. 합장을 하고 가만 들어보니까 극락세계 얘기를 하는 거야. 극락세계. 극락세계 정토 법문을 하고 있어요. 정토 법문을. 염불에서 극락가자는 얘기를 해요. 어? 극락도 낙이다 해가지고. 그런데 거기에 막 젊은 청년들이 그냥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수만 명이 모이는 거예요. 수만 명이.
이거 희한한 일이에요. 그 염불에서 도 깨달을 때 소리 안 하고 막 하면서 극락도 낙이다, 극락가자, 왕생극락, 왕생극락 한단 말이에요. 어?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여기 모이는 사람 요 사람뿐인데, 어? 그 사람은 하면은 어? 몇만 명이 뭐야. 또 대만 가서 하고 뭐 어디 가서 하고 그냥 홍콩 가서 하고 싱가포르 가서 하고, 음? 또 말레이시아 가서 하고, 말레이시아는 가서 하려니까 그 불교 교단에서 못 들어온다. 어? 어? 스님도 아닌 사람이 성복 입고 그냥 막 그런 불교를 갖다가 어? 경망스럽게 한다. 그래, 입국 허가를 안 내줬어. 그런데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그냥 종합운동장에 그냥 어? 사람이 꽉 차가지고 어? 전부 극락도 낙이다, 극락도 낙이다, 극락가자, 왕생극락, 왕생극락 한단 말이야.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만일 동안 나무아미타불을 했기 때문에 이 기운이 지금 그렇게 솟아오르는 거예요. 그렇게. 어? 그래 솟아오르는 거야. 지금 한국 불교가 참선해서 도 깨닫자는 소리만 했지 극락 가자는 얘기는 한 적이 없어. 기독교인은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러고 막 피켓 들고 돌아다니고 십자가 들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더라도 아무도 거기에 호응하는 사람이 없어. 근데 이 사람은 디제이 한 사람이 그 국제 불교 박람회라고 황여울에서 열렸는데 우리 그 전에 가보고 우리 부처님도 거기에 출품해가지고 어, 주물 벗기 전에 전부 다 그 온 사람들 지적을 받아서 수정을 했다. 그런데 그때는 사람이 그래 많지 않았는데 금년에 그 사람이 오니까 다섯, 여섯 배가 와가지고 엄청나게 해서 이제 부산에서도 또 국제불교 박람회를 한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 이제 정토가 일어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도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그냥 숨어서 하지, 어? 남 들을까 싶어서 큰 소리 못 내고, 어? 지하철 안에서 그냥 나무아미타불 큰 소리 내면서 해본 적 있어요? 못하지.
근데 그 사람은 한 번 가는데 천오백만 원 받고 그것도 해주는 거라. 그것이 젊은 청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사십 대 이 사람들이 지금 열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불교가, 불교가 이렇게 달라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또 요즘 템플스테이 하면요. 어제 저녁에는 오늘 지금 아직도 있나? 중학교 이 학년생들이요. 중학교 이 학년생들. 저 친구들. 부모님들이 보내가 중학교 이 학년생들. 어떻게 키가 큰지 나는 대학생인 줄 알았는데 중학교 이 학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불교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달라지고 있는 그 불교에 맞추지 못하면은 후퇴하는 것이고, 달라지는 그 세대에 맞춰 그 사람들을, 젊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었을 때, 어? 불교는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극락세계에 그렇게 새들이 막 노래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의심을 가진단 말이에요. 아, 극락세계는 지옥악이 축생이 없다 그랬는데 어떻게 새가 짐승인 새들이 극락세계에 있느냐, 이렇게 이제 의문을 가집니다. 의문을 가지니까 부처님께서 극락세계는 진짜로 새들이 없다. 새들은 뭐냐? 축생이거든. 축생은 삼악도 가운데 하나라. 지옥, 악이 축생이거든. 하나인데 어떻게 있느냐? 그래 생각을 하니까 부처님께서 딱 그것을 아시고 질문하기 전에 딱 아시고 극락세계에 있는 새들은 자기 업으로, 업보로 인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화현으로 만든 새. 그래요. 극락세계 새들이 있잖아요. 어? 딱 새들이 어, 극락세계 새가 있다. 그러니까 그것은 화현으로 부처님께서 인공으로 만든 것이다. 인공으로. 요즘 말하면 에이아이 새라. 에이아이 새. 극락세계는 새가 있는데 에이아이 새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 어떤 그 과학자들이 이제 어, 세미나를 하면서 극락세계에 어, 로봇가 극락 갈 수 있느냐, 에이아이가 갈 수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근데 내가 그랬어. 극락세계는 이미 부처님께서 에이아이가 있다 그랬다. 화현으로 만들었다는 것이 사람으로 손으로 만들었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있다. 에이아이 새가 있다.
그래서 그 세계는 모든 것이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고 모든 것이 다 음? 참 나뭇잎들이 그냥 나뭇잎이 아니라 금이나 은이나 옥으로 전부 대가 부딪히면 그냥 나뭇잎이 부딪히면 막 아름다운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 노래 소리가 전부 무엇이냐? 사람들이 듣는 사람들은 모두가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며 스님들을 생각할 마음이 저절로 일어나 억지로 염불하라는 소리가 나는 게, 하는 것이 아니고 저절로 그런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런 생각이 나는 세계에 우리의 조상들을 오늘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백중 사십구 제 삼 제 이번에 설판해 주신 어, 민보살님 비롯해서 여러 불자님들의 조상들이 반드시 왕생극락하고 여기에 모신 조상들이 다 극락세계에 가도록 우리가 기원을 합시다. 뿐만 아니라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고 또 이스라엘과 전쟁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영가들도 우리가 함께 극락세계에 가도록 기원합시다. 원이 자공덕 고급일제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